다음에 육백칠십팔 번 보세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변의 길이가 이십, 높이가 십인 이런 직사, 직각 삼각형 모양의 땅에 내가 이만큼 직사각형 모양의 꽃밭을 만들려고 한대요. 이 꽃밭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어. 그러면은 봐봐요. 지금 얘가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랑 얘랑 다 평행하죠. 그러니까 이 삼각형, 이 삼각형, 그리고 이 큰 삼각형이 모두 닮음일 거란 말이지. 그럼 얘네가 일 대 이면 여기도 일 대 이, 여기도 일 대 이가 되겠죠. 그럼 선생님이 여기를 일 케이, 일 케이, 이 케이라고 두면 여기도 이 케이, 그럼 이만큼의 길이는 이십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되고요. 또 여기는 십 마이너스 케이가 되겠죠. 이해됐나요? 그럼 이 꽃밭의 넓이는요, 이 케이 곱하기 십 마이너스 케이가 되고 전개하게 됐을 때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 플러스 이십 케이입니다. 됐죠? 표준형으로 바꾸시면 마이너스 십 케이 플러스 제곱 마이너스 제곱 맞죠? 그럼 마이너스 이에 케이 마이너스 오의 전체 제곱 플러스 오십이 돼요. 근데 문제는 지금 여기 길이에 해당하는 얘랑 얘가 다 양수가 돼야 되잖아요. 그럼 어쨌든 십 마이너스 케이가 영보다 크려면 케이는 십보다는 작아야 되고 영보다는 커야겠죠. 케이 값의 범위 나왔네. 그럼 얘 이 차 함수 형태로 그려주면 위로 볼록하고요. 꼭지점의 좌표가 지금 케이 값이 오일 때 y좌표는 오십입니다. 근데 케이의 범위가 영부터 십까지 똑같습니다. 떨어지는 길이가. 그럼 꼭지점이 여기 포함이 되니까 최대는 꼭지점에서 같고요. 최대 넓이는 오십이 되겠네요. 답은 삼 번.